송파이씨 초벌을 해서 목사님, 에, 그 포장 판매하는 거는 무지하게 어렵잖아요. 너무 많이 줄어드니까. 어우, 초벌, 초벌. 아, 아무튼 오늘은 뼈삼겹, 뼈삼겹. 아하, 받아야겠구나. 뼈삼겹을 받아야겠어. 아하, 십이월까지는 조용히 영업을 하고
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십이월 지나서는 이제 전면에 나서야죠. 이제 아직은 아직은
약 오백 미터 앞 적재불량 단속 구간입니다.
아이고, 이게 그냥 어디 매이지 않으니까 마음은 편한데, 아이고,
약 오백 미터 앞에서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저는 앉아서 뜨개질하라면 못해요. 뜨개질, 뜨개질 뭐 이런 거 있잖아. 콩나물 대가리 손질하라고 하잖아요. 아, 죽어. 혈압 올라서 죽어.
잠시 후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고, 고문, 어? 어디 저기 독립투사들 잡혀갖고 손톱 빼는 고문을 당해도 오히려 그걸 내가 선택할 거야. 왜냐면은 얘 또 하나씩 빼잖아. 이렇게 하나씩 빼니까. 근데 똑같은 거 하라면 나 못해, 못해.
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.
예? 큰 거. 아, 그러니까요. 편하게 뭐. 요즘 뭐 손, 손질된 것도 많이 팔더만. 예? 아, 아하, 아하,
의심 없어. 교통사고 가형당합니다.
아하. 목사님, 그 대파 보관할 때 사다, 대파요, 대파.
약 일 킬로미터 앞 서하남 아이씨에서 강동, 서하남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대파는 주로 어떤 식으로 보관하세요? 예, 그냥 잘라서 냉동실에 넣어놔요? 다 그냥 토막 쳐갖고, 토막 쳐놔요? 아니면 일단 뭔 다 토막 그게 그, 아, 아, 아하, 아하, 서하남.
약 오백 미터 앞 서하남 아이씨에서.
아.